기념예배 메시지로는 강순영 목사님, 자마라고 영적 대각성 운동 대표를 역임하셨고 평생 씨씨에서도 이 엘에이 대표 간사로 수고를 많이 하셨는데요. 오늘 말씀의 제목은 미주한인 제이의 청교도적 사명이라는 제목으로 말씀하시고 또 기도회도 잠깐 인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께서 큰 계획 속에서 이 세계를 움직이는 이 미국 영적 위기에 처해 있는데 우리 한인들을 통해서 미국을 살리고 세계를 변화시킬 이런 계획 속에서 우리 미주 한인들을 이곳에 이민시켜 주시고 오늘 이 뜻깊은 날 교협과 또 아메리카 한인재단 주최로 감사 예배를 드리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를 <clears throat> 드립니다. 예, 청교도와 좀 연결시키기 위해서 이미 역사를 잠깐 좀 리뷰하면은 천구백 년대에 하와이 주산업이 한 구십 퍼센트 이상이 사탕수수에 의지할 만큼 예, 하와이가 주산업이었습니다. 저는 현장 모두 가봤는데 이제 중국인들이 많이 와가지고 중국인들 이민 금지령을 내렸고, 그 다음에 일본인들을 데려왔는데 자꾸 파업을 하고 또 초청에 오면은 본토로 이사가 버리고 이래서 노동력 부족해서 이제 한인들을 이제 그 이민시키기 받기로 이제 하고, 그때 마치 알렌, 우리 한인 그 최초의 선교사 이 알렌 의사가 안식년으로 미국에 와 있었는데 하와이로 초청해가지고 협력을 구했고, 이 알렌 의사는 민영교육을 살렸기 때문에 고종하고 아주 가까운 사이였습니다. 고종을 아련해서 고종이 인허를 했고, 그래서 광고에서 모집하는데 워낙 효성이 강한 민족이어서 부모 놔두고 자식들이 딴 나라로 간다는 거, 그래서 이 모집이 안 돼가지고 인천 내리감리교회 존스 선교사님을 만나가지고 협력을 부탁했습니다. 한인들의 어려움을 아시는 분이기 때문에 여러 가지로 좋겠다고 생각하고 이분이 교인들을 설득하고 그렇게 해서 내리감리교회 교인들 한 오십 명, 그리고 이제 돈 벌기 위해서 지원한 분들 해가지고 호놀루루에 예, 백이 명이 도착했는데 예, 그냥 넘길 수 없는 뜻깊은 백이 명이었습니다. 마치 청교도들이 예, 올 때 오리지널 그 청교도들은 한 사십여 명, 그리고 나머지 이제 돈 벌고 뭐 관계되고 이런 사람이 이제 백이 명 왔었는데, 그리고 오면서 매일 그 뱃속에서 예배를 청교도들도 그랬고 이들도 그랬고, 도착하자마자 교회를 세워가지고 또 예배를 드렸고, 예, 어쩌면은 너무 유사하게 이들이 이제 왔었습니다. 사 년 계약으로 모두들 왔는데 한 사 년 동안에 칠천 명 정도 왔고, 사진 신부들을 아시죠? 한 천 명 왔고, 예, 그래서 나중에 계약 기간이 끝나자 일부는 한국으로 고국으로 돌아갔고, 왜냐하면 일본에게 이미 점령됐기 때문에 예, 많은 사람들이 하와이 남거나 본토로 이주를 했고, 이제 그 후로 이제 육이오 전쟁 이후에 미군들이 주둔해가지고 이 미군들과 결혼한 분들이 예, 지금까지 한 십여만 명 예, 와서 이들이 가족들을 초청을 했고, 그리고 입양아들이 해외로 한 십오만 명 나갔는데 그 중에 미국으로 한 십만 명 예, 와가지고 또 이제 그들이 정착을 했고, 유학생들이 왔고, 천구백육십오 년에 미국 이민법이 이제 그 바뀌면서 칠십 년대부터 이제 본격적인 한인 이민들이 오기 시작했는데, 하나님께서 이 한인들을 많은 수난 속에서 금식기도하고 새벽기도하고 철야기도하는 민족으로 준비시키고, 예, 그리고 엑스프로 칠십사, 팔십 복음화대 우리 이성훈 목사님 스텝으로 같이 활동했는데, 이런 걸 통해 가지고 이 세계 선교의 비전을 가슴에 담고, 그리고 하나님이 이때 우리를 예, 미국으로 보내주셨습니다. 이 하나님께서는 <clears throat> 역사에 보면은 이민들을, 이주민들을 축복의 통로로 많이 사용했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은 하나님께서 세계 선교를 위해서, 큰 뜻을 위해서 아브라함을 당시 세계 지도상으로는 세계 중심입니다. 가나안 땅으로 보내가지고 너는 복의 근원, 축복의 통로가 되라고. 그리고 아브라함의 자손을 통해서 메시아 민족을 준비했고, 예, 그 민족을 통해서 세계에 복음 전하시게 됩니다. 요셉을 애굽의 축복, 축복의 통로로 보냈고, 다니엘을 바벨론의 축복, 축복의 통로로 보냈고, 사도 바울을 세계적인 선교사로 쓰기 위해서 당시 로마 제국의 세 번째 가는 대학 도시인 다소에 보내가지고 거기서 준비시켜서 나중에 사도 바울을 세계적인 복음 전도자로 예, 쓰신 것처럼, 예, 하나님께서 놀라운 섭리 속에서 우리 한인 이민들을 예, 미국에 보내신 것입니다. 우리는 미국에 정말 그 잊을 수 없는, 그리고 잊어서는 안 되는 사랑의 빚을 졌습니다. 아시는 대로 소중한 복음을 우리 고국에 전해주었고, 그들이 와서 병원을 만들고 학교를 지어가지고 장차 우리 한국을 이끌어갈 인재들을 때로는 유학 보내가지고 키워서 인재들을 키워주었고, 예, 그리고 육이오가 났을 때는 여러분 몇만 명이 그때 육이오 기간에 미군이 온 줄 아세요? 예, 백칠십팔만 구천 명, 삼 년 동안 놀랍죠? 백칠십팔만 구천 명이 미국이 전투병력으로 우리 한국에 와가지고 엄청나게 많이 죽고 부상당하고 이러면서 우리 한국을 예, 구해줬습니다. 또 우리 한국이 <clears throat> 일제에 의해 가지고 독립할 힘이 없을 때 미국이 일본의 원자탄을 터뜨려 가지고 우리 한국에 독립의 기회를 줬고, 그전에는 우리 한국에요 매 몇 년마다 계속 전쟁이 돼가지고 초토화됐는데, 예, 미군이 한미 상호 방위 조약에 의해서 미군이 주도함으로 지금까지 칠십 년 동안 전쟁이 없었고, 그 안에 부지런히 민족 복음화 운동하고 예, 산업을 일으키고, 그래서 지금은 예, 세계 선교, 선교사 두 번째 선교대국, 그리고 무역 규모 세계 육 위, 놀랍죠. 그 조그만 나라가 경제 규모 십 위였는데 지금 하면 십이, 삼 위로 떨어진 것 같은데, 경제 규모가 예, 이런, 그래서 전 세계 사람들이 특별히 약소 국가들이 발전 모델로 삼는 예, 이런 영향력 있는 예, 나라로 <clears throat> 예, 세워졌습니다. 하나님이 왜 우리를 이때 미국에 보냈었을까? 저는 세 가지를 생각하는데, 첫 번째는 예, 청교도로서 세워진 정말 하나님의 기쁨이었던 나라가 여러분 아신 대로 우리 자녀들이 이제 학교를 보낼 수 없을 만큼 예, 성경을 떠나고 악법들을 만들고 세계를 지금 오염시키는 예, 이런 안타까운 상황에 처했는데, 하나님은 그동안에 이 미국을 뭘 통해서 새롭게 했냐, 이럴 때마다 역사 속에 이런 일이 몇 번 있었는데 그때마다 큰 부흥을 통해 가지고 나라를 새롭게 했습니다. 예, 부흥은 하나님이 성령님을 보내서 나라를 새롭게 하는 것인데, 그러려면은 이 부흥을 사모하는 기도가 드려져야 돼요. 안타깝게 미국 교회는 기도의 능력을 상실했는데, 하나님께서 정말 고난 속에서 금식하고 철야하고 새벽 기도하는 민족 준비시켜가지고 미국의 새벽을 깨우면서 기도하도록. 그래서 요즘에 뭐 여러분들 교계가 다 전체적으로 합니다만은 저희들이 뭐 국가기도 날 예, 굉장히 큰 규모로 한인들이 연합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고 있고, 다민족 기도에 수천 명씩 모여가지고 예, 미국을 용서해 주시고 회복시켜주고 살려달라고 기도하고 있고, 예, 또 그 저희들이 중보기도 팀들이 지금 한 백 명씩 두 달 간격으로 이번 이월 달에는 주님 영광 규모인데 다니면서 교회를 깨우면서 미국을 위한 기도 운동을 예, 벌리고 있습니다. 확실히 믿기는 우리 기도를 들으신 하나님께서 뭔가 곧 미국의 예, 대부흥을 통해서 미국을 새롭게 해주시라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는 <clears throat> 청교도 신앙의 회복입니다. 이 청교도들은 여러분 잘 아신 대로 영국에서 종교개혁에 좀 실패했던 사람들이에요. 예, 역사상 가장 성경을 사랑했고 성경대로 살기를 원했고 성경대로 예배하고 성경대로 개혁하고 그리고 하나님을 영광 돌리기를 원했던 그 청교도들. 예, 역사상 그 이민 그룹 가운데 가장 성공적인 이민 그룹입니다. 예, 그들이 예, 영국에서는 성공을 못하고 신대륙으로 건너왔고, 예, 천육백이십 년에 우리 필그림들이 백여 명이 왔고요. 천육백삼십 년에 존 윈스롭이라는 리더를 중심으로 한 천 명의 청교도들이 건너왔는데 그들의 꿈이 뭐였냐면은 예, 성경에 기초한 법을 만들고 신대륙에 가서 그리스도인들이 다스리, 다스리는, 예, 그래서 정말 전 세계가 본받을 만한 이런 언덕 위의 도시, 이 모델 도시를 만들자는 꿈을 가지고 그들이 와서 예, 그, 그들과 그 후예들이 이제 성경에 기초해서 저 독립선언서를 만들고 연방헌법을 만들고, 예, 그리고 또 천팔백팔십팔 년에 학생 자원선교운동이 일어나면서 하나님은 미국을 너무 기뻐하셔서 미국의 전무후무였던 정말 신명기 이십팔 장에 나오는 엄청난 예, 세계 모든 민족에 뛰어난 모든 것을 미국에 허락을 했고, 미국은 이걸 가지고 전 세계를 복음으로 섬기고 선교사, 선교사를 많이 보는 것뿐만 아니라 어떤 어려움 당해도 미국에 가서 정말 큰 손으로 그들을 돕고 세계의 경찰 역할을 지금까지 잘해왔는데, 그런데 이 미국이 지금 예, 흔들리게 되니까 하나님께서 우리 한인들을 보내가지고 예, 이 청교도, 정말 그 청교도들이 정말 위대한 선조들이었는데 지금은 예, 완전히 뭐 애물단지 뭐라고 표현할지 모르겠는데 청교도 말도 안 해요. 예, 천육백이십 년이, 아니, 천, 이천이십 년이 청교도 이주 사백 주년인데 아무도 이걸 기념하지도 않고 정치가들도 말하지 않고 교회도 말하지 않고, 우리 김춘곤 교수님이 미국 너무 사랑하기 때문에 저를 부르셨어요. 저 이천십구 년에 강 목사님, 우리 한인들이 이제 미국에 영향을 줄 만큼 성장했는데 예, 내년이 지금 청교도 이주 사백 주년인데 좀 한인교회가 도시 도시마다 이 청교도 신앙 회복을 위한 그 기도대회를 했으면 좋겠다고. 그래서 제가 청교도 책자를 만들고 자동차를 빌려가지고 구십 일 간격으로 제 아내하고 같이 <laughs> 미국 예, 도시 오십 개 도시 순방객을 짰는데 삼십 개 도시 가서 이제 집회하도록 전부 준비하고 예, 뭐 조직하고 이러다가 팬데믹이 와가지고 예, 그 오십 일 만에 삼십 개 도시를 돌고 돌아왔었습니다. 그래서 팬데믹 때문에 그 집회를 대회 여러 도시에서 하려고 계획했던 것을 하지 못해가지고 저희들이 전국에서 존경받는 목사님들 열두 분을 강사로 초청해가지고 이천이십 년에는 제이의 청교도가 되자 예, 이런 전국적인 영상 집회를 했고, 그 다음에는 예, 청교도를 배우자 영상 집회를 이천이십일 년에 했고, 예, 작년에는 재작년에는 예, 부흥을 통해서 청교도 신앙을 회복하자, 이렇게 삼 차 저희들이 전국 집회를 하면서 유일하게 지금 미국에서 예, 청교도 신앙 회복을 위해서 우리 한인들이 기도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이제 청교도 아카데미를 만들어서 청교도 삶을 사는 이걸 이제 도시 도시마다 훈련시키려고 계획하고 있는데, 예, 하나님께서 우리 한인들을 통해서, 예, 그래서 저희들이 기도하기를 하나님, 미국의 정치가들이, 미국의 목회가, 목회자들이 이 청교도들의 위대한 유산을 생각하면서 청교도 신앙을 회복하자고 이들이 외치게 해달라고 계속 예, 기도하면서 이런 일을 <clears throat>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내신 목적이 우리 이 세들, 삼 세들, 예, 정말 우리 한국인의 뜨거운 기도 후원을 받고 강인한 어떤 그 디엔에이를 가진 우리 이 세들 영적으로 무장시켜서 이들이 주류사회에 먼저 들어가서 이번에도 지금 뭐 연방의원들 많이 나오시고 또 이번에도 많이도 출마하시고 이러시는데 가서 그리고 머지않아 우리 이 세들 가운데 좀 대통령도 나오고 예, 이렇게 해서 미국을 변화시키는 주역, 또 이십일 세기의 사도 바울처럼 우리 한국어와 영어와 뭐 많은 언어들을 구사하는 우리 애들, 예, 우리가 기도로 잘 길러서 예, 정말 이십일 세기 사도 바울처럼 세계 복음을 전하는 예, 이런 일들이 우리에게 있었으면 참 좋겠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런 목적을 위해서 우리를 보냈다고 생각합니다. 말씀을 결론합니다. <clears throat> 우리는 미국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너무 많은 사랑의 빚을 진 나라가 우리 미국. 예, 그래서 미국이 어려울 때, 우리 고국이 어려울 때, 영적으로 어려울 때 평양 부흥을 위해서 미국의 선교사들이, 평양 주재 선교사들이 그 몇 달 동안 부흥을 위해서 기도하면서 평양 대부흥이 일어났잖아요. 예, 그래서 우리가 정말 이제 미국을 위해서, 저는 그 기도 운동에 뭐 중심에 있습니다만은, 예, 교회마다 다 열심히 기도하고, 그리고 특별히 예, 청교도 신앙, 우리가 제의 청교도가 돼가지고 우리 기도 속에서 미국의 청교도 신앙이 회복되고, 그래서 머지않은 날 우리 워싱턴 포스트나 뉴욕 타임스나 엘에이 타임스를 펼 때 우리는 태평양을 건너온 이 코리안 아메리칸들에게 감사해야 한다. 그들은 우리가 백여 년 전에 가서 복음을 전해줬던 이런 나라고, 그들이 어려울 때 피 흘려 구해줬던 나라인데 은혜를 잊지 않고 우리 미국에 와서 미국이 영적으로 추락할 때 미국을 위해서 기도하고 부흥을 위해서 기도하고 청교도 신앙의 회복을 위해서 기도하면서 우리 미국을 다시 회복시킨 우리의 은인들이라는 이런 기사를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우리 예, 두세 가지를 놓고 좀 기도했으면 좋겠는데요. 예, 먼저는 예, 미국을 하나님께서 긍휼히 여겨주시고 용서해 주시고, 예, 미국이 지금, 지금처럼 하나님을 거역하는 법들을 만들면서 대적하는 이런 적이 없는데, 하나님 미국 용서해 주시고 부흥을 통해서 역사적으로 어려울 때마다 하나님이 대부흥을 통해 가지고 미국을 새롭게 해주셨는데, 하나님 큰 부흥을 보내서 미국을 예, 정말 회복시켜 달라고, 그리고 우리로 하여금 이것을 위해서 미국 교회가 기도 힘을 잃었는데 기도하게 달라고 먼저 미국 위해서 살려달라고 좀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주여, 우리 한인 기도의 특징 주여 삼창하고 기도하도록 하죠. 주여, <clears throat> 주여, 주여. 사랑하는 아버지 하나님, 미국을 긍휼히 여겨 주시기를 바라옵고 하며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기쁨이었던 나라, 정말 아버지 가장 많은 선교사를 보내면서 아버지 하나님이여, 또 아버지 세계 기독교를 이끌어오고 세계 경찰 역할을 잘해온 아버지 나라가 지금은 아버지 하나님을 떠나고 하나님을 지우고 아버지 영적으로 아버지 추락하는 이런 안타까운 상황이 있는데, 아버지 하나님 미국을 용서해 주시고 긍휼히 여겨 주시고 아버지 위기 때마다 부흥을 보내주셔서 하나님 아버지 나라를 새롭게 하셨던 하나님, 미국에 다시 한번 대부흥을 보내주시옵소서. 대부흥을 통해서 아버지 나라를 새롭게 해주시기를 아버지여 간절히 간절히 바라옵고 아버지 원하며 기도합니다. 미국이 다시 아버지 영적으로 회복되고 도덕적으로 회복되고 세계의 존경을 아버지 회복하면서 아버지 하나님 정말 세계 기독교를 이끌어가고 세계 경찰 역할을 잘해갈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회복되고 성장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께서 그 사명 맡겨주신 사명 감당할 수 있게 해주시고.
예, 두 번째 기도 제목, 이 어려운 시기에 정말 미국의 사랑의 빚을 많이 진, 잊을 수 없는 빚을 많이 진 우리 한인들을 무장시켜서 보내주신 것을 하나님께 감사드리고, 하나님 우리가 무너져가는 미국을 위해서 아버지 계속 우리 한인들이 도시도시마다 아버지 부흥을 위해서 기도할 수 있도록 기도해 달라고 기도하시고, 또 청교도들이 정말 위대한 나라를 만들었는데 지금은 모두 청교도를 다 잊고 있는데 하나님 우리 한인들을 통해서 제이의 청교도 운동이 불붙도록, 그리고 우리 불길을 보고 미국의 리더들, 영적 리더들, 정, 정치 리더들이 청교도로 돌아가자고 이런 아버지 대대적인 기도운동 캠페인이 벌어질 수, 벌어질 수 있도록, 그래서 미국이 다시 한번 선조들의 아름다운 신앙을 회복하게 달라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사랑하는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정말 하나님의 기쁨이었고 하나님의 영광이었던 아버지 미국이 하나님을 아버지 떠나 있는데 이때 아버지 하나님 주님이 우리 한인들을 무장시켜서 아버지 새벽기도 훈련시키고 아버지 금식 훈련시키고 철야기도 훈련시켜서 미국 땅에 보내주신 것을 아버지 인해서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 한인들을 도시도시마다 아버지 하나님이여 이 무너져가는 미국을 안고 아버지 중보기도 할 수 있도록 아버지 인도해 주시고, 사랑하는 아버지, 이 청교도들이 위대한 나라를 세웠는데 지금 아버지 청교도를 모두 잊고 있습니다. 우리 한인들이 제이의 청교도가 되어서 청교도 신앙회복운동을 위한 아버지 우리 아버지 하나님이여 캠페인에 이들이 도전받도록 인도해 주시고, 미국의 리더들, 교계 리더들, 정계 리더들이 다시 우리 위대한 우리 선조들의 신앙으로 돌아가자고 아버지 하나님이 그들이 아버지 하나님이 기도하며 회개하며 캠페인을 전개할 수 있도록 아버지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정말 성경을 사랑하고 성경대로 살기를 원했던 이 그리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했던 아버지 청교도 아버지 신앙이 아름답게 회복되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귀하신 아버지, 주의 은혜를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는 미국에 잊을 수 없는 사랑의 빚을 졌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복음을 전해줬고 학교를 지어서 우리나라 이렇게 일어날 수 있도록 인재들을 키워줬고, 독립할 수 없을 때 일본을 이겨서 우리에게 독립을 선사했고, 육이오 때는 그렇게 많은 희생을 치르면서 이 백팔십 아버지 백팔십구만 명, 그 백칠십구만 명의 아버지 하나님 미군들이 와가지고 우리 고국을 구해줬고, 또 한미 <clears throat> 상호 방위조약을 통해서 미군이 주도함으로 칠십 년간 전쟁 없는 사이에 이렇게 한국이 신앙적으로 부흥하고 경제적으로 아버지 일어서고 민주주의를 정착하게 하신 것을 감사합니다. 이제 이 미국의 위기에 우리를 훈련시켜서 아버지 보내셨사오니 아버지 정말 사명감을 가지고 미국을 위해서 부흥을 위해서 기도하고 제이의 청교도로서 미국을 새롭게 하는 우리 한인들 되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